2018년 9월 18일 묵상. 나의 뜻을 행하게 하리라. 히브리서 10장 6절 7절 말씀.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번제와 속죄제만 드리는 자가 있도다. 나의 마음에는 별 관심이 없고 나를 통해 자신의 소욕을 채우는 것에만 관심이 있도다. 내가 그것에 대해 뭐라 말하는지에 대해서는 알고 싶어 하지 않는다. 내 성전에 마당만 밟는 자이다. 이사야 1장 12절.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언제까지 성전 안쪽 깊은 곳인 지성소로 나오지 못하고 마당만 밟으려느냐? 마당만 밟는 줄을 알고는 있느냐? 나의 자녀들이 나를 만나기 위한 갈망으로 지성소까지 나오기를 원하노라. 그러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느냐? 나의 존전으로 나아오는 자는 자신의 뜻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나의 뜻을 목숨처럼 구하는 자이다. 그 뜻이 있을까 없을까 반신반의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과 모든 일에 나의 뜻이 있음을 확신하고 그것을 구하는 자이다. 주님의 뜻이 어느 것보다 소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을 때 그는 나의 뜻을 알게 되고 또한 그 뜻을 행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리라. 삶의 크고 작은 일에서 나의 뜻을 구현하는 자, 그 뜻을 소중히 여기고 이를 이루기 위해 백방으로 뛰는 자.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자이니 삶의 종점에서 예수 그리스도처럼 나의 계획을 다 이루었다 고백할 수 있으리라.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적용. 아무리 작은 모든 것이라도 하나님께 묻고 듣고 실행하는 하루 살기. 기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삶의 작은 일부터 주님의 뜻을 구하는 지성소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열방, 중앙아시아, T국.